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더올뉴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했을 때 본전을 뽑으려면 얼마나 걸리는지 연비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나 고장 관련 변수 이런 것들은 다 제외하고 단순 연비만 계산하는 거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단 엔진 성능만 봤을 때에는 가솔린 모델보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좋습니다. 투싼 가솔린 모델이 백팔십 마력 이십칠 토크고요. 하이브리드는 똑같이 백팔십 마력 이십칠 토크지만 전기 모터의 출력을 더하면 시스템 출력 이백삼십 마력 삼십오 점 칠 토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 성능만 봤을 때에는 무조건 하이브리드인데 문제는 가격이죠. 투싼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모던이 이천팔백오십칠만 원, 프리미엄이 삼천칠십삼만 원, 인스퍼레이션이 삼천사백육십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깡통이 사백이십이만 원 차이, 중간 트림이 사백삼십이만 원 차이, 그리고 풀옵션이 삼백십이만 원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일단 비교 기준은 아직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의 옵션이 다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옵션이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중간 트림인 프리미엄 트림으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빌트인 캠을 포함하지 않은 투싼 프리미엄 가솔린 모델의 연비는 복합 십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같은 조건의 하이브리드 모델의 연비는 십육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두 모델의 연비 차이는 삼 점 칠 킬로미터가 나게 되는데요. 우선 가솔린 모델을 구매한 다음에 남는 차액인 사백삼십이만 원으로 기름을 넣으면 얼마나 넣을 수 있을까요? 오늘 휘발유 가격은 한국석유공사 기준 천삼백사십오 원입니다. 그럼 사백삼십이만 원 나누기 천삼백사십오 원을 하게 되면 약 삼천이백십일 리터의 주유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가솔린 연비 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곱하게 되면 약 사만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탈 수 있네요. 그 이야기는 내가 투싼 하이브리드를 구매해서 폐차할 때까지 탄다고 가정하면 가솔린 모델보다 사만 킬로미터 이상 타고 폐차해야 이득이라는 계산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연별 기름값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한 계산을 위해서 십 원짜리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솔린 모델의 기름값은 이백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같은 조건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을 운행했을 때 기름값은 약 백육십육만 사백 원입니다. 그럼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비교했을 때 남는 기름값의 차액은 사십구만 천육백 원입니다. 이 돈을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사만 구백 원 정도가 되는데요. 두 차량의 가격 차이인 사백삼십이만 원의 본전을 뽑으려면 약 백오 개월, 이걸 연으로 환산하면 팔 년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탄다면 어떨까요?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운행했을 때 투싼 가솔린 모델의 기름값은 약 삼백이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기름값은 이백사십구만 칠백 원입니다. 두 차의 기름값 차액은 칠십삼만 칠천삼백 원인데요. 그럼 투싼 하이브리드의 본전을 뽑으려면 약 칠십 개월, 연으로 환산했을 때에는 오 년 십 개월이 걸리게 됩니다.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죠. 그렇다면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타는 사람이 하이브리드를 오 년 할부로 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오 년 올 할부로 샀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이자를 대충 사 퍼센트 초반대라고 치면 가솔린 모델보다 일 년에 약 구십만 원 정도 비용을 더 주면 하이브리드를 살 수 있게 됩니다. 근데 내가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주행하니까 일 년 기름값이 칠십삼만 칠천삼백 원이 절약이 되잖아요. 그러면 구십만 원에서 절약되는 기름값을 빼게 되면 약 십육만 원만 더 주면 하이브리드를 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겠죠. 같은 조건으로 일 년에 이만 타시는 분으로 계산을 해보면 절약되는 기름값을 빼면 일 년에 사십일만 원 정도 더 주면 하이브리드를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가솔린 모델하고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가격 차이가 조금 나는 풀옵션 모델을 구매하게 되면 본전을 더 빨리 뽑을 수가 있겠죠. 이 평소에 운행이 많은 분들은 개이득인 상황인데요. 하이브리드가 연비뿐만 아니라 성능 그리고 친환경차 혜택까지 받으니까 일 년에 삼만 킬로미터 이상 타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이브리드 가는 게 개이득입니다. 반대로 운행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서운할 수는 있겠네요. 하지만 이 대리가 계산한 건 어디까지나 단순 유류비 계산입니다. 꼭 본전을 못 뽑더라도 하이브리드가 가솔린보다 성능이 좋기 때문에 성능만 보고 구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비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 대리 말을 너무 귀담아 듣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저랑 같이 일하는 박편진님만 하더라도 일 년에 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는데 하이브리드가 저속시 조용한 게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맨날 하이브리드 사고 싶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땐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단순 연비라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무슨 투싼 하이브리드 광고하는 것처럼 찍혀버렸는데 제 구독자를 보면 아시겠지만 학고기 때문에 당연히 광고가 아닙니다. 뭐 광고를 주시면 좋겠지만. 그래서 이 영상은 투싼 하이브리드를 추천하는 영상이라기보다는 계산하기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 아픈 수학을 이대리가 대신 계산해주는 영상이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올뉴 투싼은 가솔린 모델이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이 영상은 가솔린 모델을 기준으로 비교를 했는데요. 혹시 만약에 디젤 버전도 궁금한 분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분들이 많으면 디젤 버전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좋은 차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